오늘 말씀 제목은 나는 네 가운데서 머물리라. 몇 절입니까? 11절의 부분을 제목으로 잡았는데 오늘 너무 귀한 말씀입니다. 모든 말씀이 다 귀하지만 오늘은 이제 스가랴를 통해 하나님이 8번의 환상을 보여주시는데 그 중에 이제 세 번째 환상입니다. 그래서 말 그대로 환상이기 때문에 해석이 쉽진 않지만 분명한 하나님의 메시지를 강력하게 전달할 수 있는 또 하나의 근거가 되는 거죠. 자, 이런 문학들을 보통 이제 묵시문학이라는 표현도 쓰긴 하는데요. 우리에게 중요한 것을 알리시기 위해서 비유라고 하기는 그렇고요. 환상과 어떻게 보면 비유도 좀 섞여 있는 부분도 있겠지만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스가랴 다시 생각하고 계시죠? 여호와께서 기억하고 계신다. 기억하시다. 기억하신다는 말을 쓴다는 또 이 이름이 의미하는 것은 어마어마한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하나님의 백성들을 반대로 말하면 절대 잊어버리지 않으신다는 말이죠. 우리의 입장에서는, 우리의 상황에서는 그런 것 같거든요. 우리 잊어버리셨다. 잊어버리셨다로 더 나아가서 버리셨다 라고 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마 불신앙하는 마음에서 또 너무나 힘든 마음에서 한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시지 않습니까? 그 하나님의 영광이 임했던 솔로몬 성전이 완전히 무너졌고 그 성전을 하나님 떠나셨다고 표현했고 분명히. 그래서 완전히 이제는 나라가 빼앗겼고 북은 이미 망했고 남유다도 끌려가서 70여 년 동안 고통당하다가 이제 하나님의 은혜로 돌아왔단 말이죠. 여기까지 참 그래도 하나님 다시 회복하셨구나 했는데 오자마자 성전을 재건하는데 또 많은 방해들이 일어나는 거죠. 10여 년 동안 성전이 재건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시작했다가 더 어려운 거야. 시작을 안 한 것보다 더 힘든 게 하다가 멈춰버리고 하다가 무너진 게 더 힘들어요. 그 힘 빠지는 마음과 또 그 힘 빠지는 상황은 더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을 만큼 큰 절망이 오는 거죠. 이제 그 당시쯤에 스가랴를 통해서 하나님이 예언과 환상을 보여주고 스가랴의 입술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영적으로 깨우고 일으키고 오늘 하나님의 마음을 전달하는 회복하시는 그런 마음들입니다. 그게 1장과 함께 1장이 이제 두 가지 환상, 이 세 번째 8가지 환상 중에 이제 세 번째 환상이 오늘 환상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일 첫 번째 불로 둘러싼 성곽에 대한 환상을 보여주십니다. 내가 또 눈을 들어 1절부터 보시면요. 한 사람이 측량, 이 한 사람은 뭐 다양한 의견이 있지만 뭐 천사라고 보면 제일 이해하기 쉬울 것입니다. 측량줄을 그의 손에 잡았기로 이제 측량하러 가는 것입니다. 네가 어디로 가느냐 물은즉 그가 내게 대답하되 예루살렘을 측량하여 그 너비와 길이를 보고자 하노라 하고 말할 때에, 보통 이제 구약에 이런 부분이 나오면 측량하고 뭘 잰다고 하면 대부분은 심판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너희들의 죄가 얼만큼 큰지 그거 다 한번 재보겠다, 달아보겠다 라는 의미인데, 오늘은 그런 의미가 아니고요. 반대로 회복의 의미로 측량하겠다는 것이죠. 감사한 이야기죠. 그러면 3절에 내게 말하는 천사가 나가고 다른 천사가 나와서 그를 맞으며 이르되 너는 달려가서 그 소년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자, 이제부터 중요한 하나님의 은혜와 예언 환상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은 그 가운데 사람과 가축이 많음으로 성곽 없는 성읍이 될 것이라 하라. 여기에서도 잘 이해하실 것. 오늘 이 내용을 잘 이해하지 못하면 뭔가 다 무너질 것 같죠. 막 재고, 아유, 우리가 또 뭔가 이렇게 많은 죄악이 쌓였나 보다. 성곽도 없다. 아니, 성곽 없는 성읍이 가능합니까? 아니, 성읍을 지키려면 성곽이 있어야죠. 그만큼 성곽 없는 성읍이 된다니까 우리 잘못 읽으면 아이고 뒤에를 다 안 보면 야, 큰일 났다, 이제 또 뭐 무너질라나 보다 라고 할 것 같은데 반전이, 어마어마한 반전이 있어요. 왜 성곽이 없냐면 그만큼 성곽은 또 좋은 의미로는 보호, 방어의 의미가 있겠지만 또 다른 의미로는 그 성곽은 한계의 의미도 될 수 있는 거죠. 그 밖으로 더 못 나가니까. 근데 성곽이 없다는 말은 두 번째 의미예요. 너무나 그 가축과 사람이 많아져서 한마디로 부흥하고 회복되어서 성곽을 이렇게 제한할 수 없을 만큼 부흥하겠다는 건 많은 것들이 회복되겠다는 말이에요. 엄청난 희망의 메시지를 주죠. 그게 끝이 아니에요. 그래도 성곽은 필요하잖아요. 그런데 5절에 보십시오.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며 그 가운데서 영광이 되리라. 야, 이런 엄청난 메시지를 하나님이 주십니다. 야, 이게 참 은혜죠. 이제 그 뒤에 구절들은 더 큰 은혜인데 일단 누가 성곽이 되시겠다고요? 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자신이 불로 성곽이 둘러싼 성곽이. 야, 그러면 이 성곽은 아무도 넘어뜨릴 수 없는, 무너질 수 없는 엄청난 일입니다. 하물며 그게 끝이 아니라 그 가운데서 내가 영광이 되리라. 이제는 조금 이제 주일날 말씀과 연결되는 부분이 많아서 이해하시기 쉬우시죠. 보통 영광이라고 표현하면 우리는 그냥 뭔가 돌리는 또 하나님의 뭐 이렇게 찬양하는 의미의 영광만 기억하시는데 구약의 대부분의 많은 영광의 표현은 카보드라는 이 우리 히브리어인데 임재, 나타나심, 그것으로 표현이 부족하기 때문에 찬란함, 무게감, 무거움이라는 뜻이에요. 우리가 감히 근접할 수 없는 압도당하는 위험이 있죠. 그래서 그런 표현이 함께 들어가기 때문에 임재의 표현이에요. 영광이라는 건 함께 하시겠다는 엄청난 이야기입니다. 그 가운데 거하시겠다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대지를 말해 불로 둘러싼 성곽으로 성곽을 하지 마라 할 수 없을 만큼 하나님이 부흥케 하시고 회복하게 하셔서 그 성곽을 하나님이 직접 지키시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보호하시겠다. 이런 회복의 이게 이야기를 말씀을 전하시면서 지금 어떤 상황인지 기억하고 계셨죠? 지금 다 일어나려고 하는 그 시점에 지금 10여 년 동안 무너져 있는, 다시 재건하기 힘든 그 상황에 힘 다 빠지고 마음도 지치고 모든 것이 살기도 힘든 상황에 다 폐허된 도시, 겨우 성전을 지으려고 재건하는데 그 강력한 반대에 무너져서 일어나지 못하는 그런 상황 속에 하나님이 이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 이런 엄청난 은혜와 위로와 힘을 주고 계십니다. 회복의 메시지를 주고 계세요. 자, 그러면서 이제 두 번째는요, 6절부터 보시면 그게 거룩한 처소에서 일어나심이라. 이 마지막 절을 두 번째 대지를 잡았지만 한번 보시겠습니다. 6절 오호라 너희는 북방 땅에서 도피할지어다. 그 북방 땅이 아시는 바벨론, 네, 우리가 포로되었던 그 상황을 말한 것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내가 너희를 하늘 사방에 바람같이 흩어지게 하였음이니라. 심판 징계에 대한 의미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흩으시고 포로로 끌려가겠다는 사실들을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7절 바벨론 성에 거주하는 시온아 이제 너는 피할지니라. 자, 이제는 돌아오라는 거예요. 이제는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거기에 중요한 단어를 이야기합니다. 뭐 이스라엘아, 예루살렘아 한 게 아니라 뭐라고 그랬어요? 이 표현은 시온아. 이 엄청난 표현이죠. 이 시온이라는 이름을 가진 우리 분들, 믿음의 사람들이 많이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한 번은 설명했지만 너무나 많은 표현들이 담겨 있는 표현이기 때문에 그 중에서 가장 오늘 표현과 가장 맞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말하는 것인데, 또 결국 마지막에는 이루어질 새 예루살렘 교회를 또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 이전에는 이 시온에 세워진 예루살렘 성, 맞죠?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을 칭호하는 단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특별히 언약이 담겨있는 하나님이 부르신, 하나님이 지키시는 그 백성들을 이야기하는 것인데요. 이제 8절이 너무 참 귀한 말씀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영광을 위하여 나를 너희를 노략한 여러 나라로 보내셨나니. 참 이 부분도 여러분 정말 언약적인 신약 안에서 기억하셔야 되는 영광을 위하여, 결국 야 포로로 끌려간 거, 또 멸망, 이스라엘 유다가 멸망한 거, 이거 완전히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거 아니냐 이거. 하나님의 영광 다 떠나버려 그 결과이기도 하겠지만 그게 아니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영광을 위하여.
결국은 다시 회복하겠다는 말씀이고, 그 징계 또한도 하나님의 영광은 절대 가려지지 않아요. 당연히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해서 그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일들을 많이 하지만 하나님의 영광 자체는 사라지지 않는다는 말이죠. 가려지긴 하겠지만 결국 영광은 반드시 다시 회복되게 되겠죠. 그래서 너희를 노략한 여러 나라로 보내셨나니 너희를 범하는 자는, 자, 이 표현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그의 눈동자를 범하는 것이라. 자, 얼만큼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과 유기적인 관계로, 사랑 관계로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자녀로 보호하고 계시냐면, 그 자녀들을 범하는, 고통스럽게 하는 그것은 그의 눈동자를 범하는 것이라. 그의 눈동자, 하나님의 눈동자. 왜 눈동자라고 표현했냐면, 여러분도 눈동자가 가장 보호해야 될 대상이잖아요. 그래서 가장 우리가 지금 막 눈을 깜빡깜빡 하는데 이게 굉장한 짧은 시간에 이 눈을 보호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눈에 뭔가 팍 들어가거나 눈에 뭔가 이렇게 위험할 때 가장 눈이 탁 감기잖아요. 그것처럼 가장 연약하지만 가장 귀하고 소중하고 예민하고 섬세하게 보호되는 게 눈동자예요. 그런 의미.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의 눈동자를 범하는, 그 귀한 것을 범하는 것처럼 너희를 범하는 것이 그렇게 되는 것이다. 그렇게 우리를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이 애타하는 마음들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9절에 보시면 내가 손을 그들 위에 움직인 즉 하나님이 직접 심판하겠다는 거죠. 그 예루살렘 유다인들을 심판으로 사용했지만, 어제 말씀처럼 심판의 도구로 사용했지만 이들이 그 월권을 어떻게 보면 더 넘쳐서 더 많은 하나님의 심판의 내용보다 더 많은 악행을 저질렀다는 말이죠. 그게 내가 다시 심판하겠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손을 대시겠다는 거예요, 그들을. 그래서 그들이 자기를 섬기던 자들에게 노략거리가 되리라 하셨나니, 그 심판했던 어제 말씀처럼 열방의 나라 그 강대국을 아예 그들이 섬기던, 그들이 뭡니까, 속국으로 삼았던 그 민족들에게 반대로 노략질 당하게 하겠다. 이 이야기를 지금 하고 계십니다. 하셨나니 너희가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신 줄 알리라. 그것 때문에 이 선지자들을 보내고 스가랴 오늘 자신이죠. 나를 보내신 줄 알리라. 그러니까 힘내라 이 말입니다. 도저히 이해 안 되죠. 저 악한 자들을 저들을 그대로 놔두냐 막 뭐 여러 가지 이해할 수 없는 마음들. 우리가 잘못한 거는 그래 어둠 받았다 치더라도 저들은 왜 가만히 두십니까? 절대 그렇지 않다는 거죠. 10절 여호와의 말씀에 시온에 따라, 또 시온에 따라 말씀했죠. 노래하고 기뻐하라. 이제는 처져 있지 말고 기뻐하고 노래하고 하나님 찬양하고, 이는 내가 와서 네 가운데서 머물 것임이라. 이제 엄청난 이야기죠. 하나님의 임재가 너희 가운데 머물 것임이라. 하나님의 영광이 다시 올 것이라는 거예요.
에스겔서를 통해서 성전에서 나가셨던 하나님의 영광, 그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을 떠나가는 정말 두렵고 안타까운 장면들을 에스겔서에서 우리가 한번 봤지 않습니까? 이제 그 영광이 다시 회복될 거라는 것입니다. 그날에 많은 나라가 여호와께 속하여 내 백성이 될 것이요. 자, 이제 여기에 중요한 의미가 있죠. 이제는 이스라엘 유다만을 위한 하나님이 아니라, 이건 좀 미래적인 예언적인 말씀이 성취되는 것인데요. 열방에 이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이제 교회의 의미, 열방을 살리는 하나님의 임재를 미래의 의미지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내게 보내신 줄 알리라. 이 하나님의 임재가 이제는 당장에 이제 성전에 다시 임하는 정도가 아니라 이제 다시 오실 요한복음 1장 14절 어제 말씀드렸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이제 교회가 된 성전이 된 우리 가운데 그 장막을 치시고 임재하실 그 사건을 하나님 성육신을 설명하시고 그 성육신을 넘어서 오순절 강림, 성령의 강림을 이야기하시는 거죠. 그래서 새로운 예루살렘, 그 과거의 예루살렘, 과거의 예루살렘이 아니라 새 예루살렘으로 언약의 백성으로 온 열방에 하나님이 임재하실 사건들을 이제 어떻게 보면 신약까지 연결되는 예언을 하나님이 이렇게 엄청난 이야기를 지금 스가랴를 통해 완전히 무너져 회복하기 힘든 그들에게 소망을, 엄청난 비전을 주고 계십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12절 한번 보시겠어요? 12절 13절 굉장히 중요한데요. 여호와께서 장차 유다를 거룩한 땅에서 자기 소유를 삼으시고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시리니. 이제 이 의미는 유다를 회복하겠다는 말과 함께 유다 지파를 통해 오실 메시아에 대한 소망을 함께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모든 육체가 여호와 앞에서 잠잠할 것은 할 말이 없죠. 그분의 임재와 영광 앞에 완전히 무릎 꿇고 경외하고 압도당하는 모습들입니다. 우리에게 이게 정말 필요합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거룩한 처소에서 어떻게 하십니까? 이제 일어나심이니라 하라 하더라. 거룩한 처소에서 일어나심이니라. 여러분, 이 부분만 봐도 대충 이제 설명 안 이해되겠죠. 누군가가 일어난다는 데는 엄청난, 또 하나님께서 일어나신다는 표현을 쓰신 거는요, 엄청난 거예요. 심판에 대한 의미도 있지만 이 부분은요, 더 큰 구원과 하나님의 직접 이 구원을 일하실, 역사하실 그 사건을 일어나고 있어요. 자신이 직접 이제 일어나겠다. 자신이 직접 이제 일하시겠다. 역사하시겠다.
이 약속을 스가랴를 통해서 하고 계신 것입니다. 자, 그래서 다시 오늘 이번 주 결론처럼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을지옵소서. 아멘. 그렇죠. 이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우리가 살아야 될 목적, 이유, 전도 선교해야 될 목적과 이유도 바로 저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해야 될 이유, 예배 드리는 이유, 더 근본적으로 이 땅에 태어나고 죽어야 되는, 살아야 되는, 죽는 데까지 모든 과정의 이유가 바로 영광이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 개혁주의 신학, 모든 신학과 성경을 해석하고 풀고 신앙생활의 모든 것을 뭐라고 해야 되나요? 진행해 나가는 모든 근본이 바로 하나님의 주권 속에 있는 영광이에요. 그것으로 모든 것을 이해하고 푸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 믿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엄청난 스가랴를 통한 환상을 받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여러분과 저에게도 계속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뭔가를 하려고 하는데 멈춰 있는 분들, 뭔가를 하려고 새롭게 마음을 다지고 뭔가를 시작하고 있는데 다시 과거로 돌아간 것 같은 그럴 때가 참 많죠. 오늘 딱 그런 이 배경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상황이거든요. 다시 일어나기 힘들 것 같고 포기하고 싶고 더 이상 하나님의 영광이 이제는 없는 것 같고 사라진 것 같고 무엇을 왜 살아야 될지 모르는 그런 암담한 상황 속에 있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아니다. 나는 너를 떠나지 않았다. 한 번도 너를 당연히 떠난 것처럼 보이지만 너희를 잊어버리지 않았다. 기억하고 있다. 그리고 다시 회복한다. 성곽으로, 불없는 성곽으로, 그리고 오늘 말씀처럼 눈동자와 같이 너희들을 지키고 보호하고 있고 내가 일어서서 열방을 모아서 너희 가운데 임재하겠다. 그 영광으로 임하겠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여러분과 저에게 하나님 주신 말씀 가운데 제가 붙잡은 기도 제목, 또 함께 기도해야 될 내용을 잠시 나누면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가운데 이곳에 임하여 주시옵소서. 당연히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그 말씀은 성취되었습니다. 이제 우리가 간구해야 될 기도예요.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가운데 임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이 말이죠. 어떻게 보면 이미 여러분 가운데 함께 하시지만 하나님 그 영광에 압도되게 해주옵소서. 우리 그렇게 하지 않으면요, 세상에 우리는 압도되어 산다니까요. 세상에 압도됐다는 표현도 부족할 만큼 짓눌려 산다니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에 압도돼야 돼요. 하나님의 사랑에 압도돼야 돼요. 이미 하나님은 압도된 영광으로, 하나님은 하나님 압도하는 사랑으로 우리를 찾아오셨고 함께 하시는데 우리는 그걸 간구하지 않죠. 그거에 대해 관심이 없어지죠. 자꾸 마음이. 하나님 그런 마음이 있다면 회복하게 해달라고. 하나님 그 영광이 임한 그 엄청난 사건이 우리에게 이미 임하였는데 그것이 회복되게 해달라고. 오늘 여러분과 저의 기도 제목 되기 바랍니다. 그래서 다른 영광이 필요 없을 만큼, 다른 사랑을 갈구할 필요가 없을 만큼, 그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과 하나님의 그 엄청난 위엄과 영광이 우리에게 임했다는 사건으로 다른 게 보이지 않을 만큼 우리를 완전히 압도해 달라고. 그렇게 하나님 여러분 좀 간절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려면 방금 제가 말한 것처럼 우리는 뭐 해야 되죠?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 그래서 이번에 노회 때 어떻게 돌아가면서 설교를 하는 기회를 주셔서 이번에는 제가 이제 또 노회 때 감히 감사하게 설교를 하게 됐는데, 이번 주일 주일 말씀처럼 하나님의 영광에 대한 말씀을 제가 간증하다시피 말씀을 전했는데요. 잠시만 전달하며 시간이 갔지만, 제일 우리 교회가 시작할 때 하나님이 주신 마음의 메시지자가 단어가 사랑이라는 단어였죠. 십자가의 사랑. 그리고 이제 2년 차를 이제 지나가면서 또 새로운 여정들을 걸어가는데 최근에 주신 하나님 말씀이 영광이라는 단어. 오랫동안 이 영광이라는 이 엄청난 메시지를 묵상하게 하고 또 이번 주간에 딱 맞게 영광이라는 단어를 또 설교하게 하셨는데, 또 우리 노회에서까지 설교하게 하셨는데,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 그러려면 어떻게 됩니까? 이 영광이 하나님 제가 압도되게 하시고, 하나님 영광 돌리고 싶은데 영광 돌리는 교회로, 우리 영광 돌리는 성도로, 목사로 살고 싶은데 어떻게 됩니까? 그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도록, 압도당하도록 기도하라라고 말씀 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이 또 어떤 방향으로 주실지 모르겠지만 기도, 우리 모든 사랑이 흐르는 교회 어떻게 보면 직접적인 방향 기도입니다. 그래서 이제 수요 예배도 여호수아가 마쳤는데 지금 좀 기도 중입니다. 이제 금요 기도회와 조금 순서를 바꾸든지 해서 기도라는 메시지 시리즈를 계속 좀 당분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가운데 정말 풍성하게 우리 삶 속에서 드러나시고 또 그럴 수 있는 심부름할 수 있는 우리 교회와 여러분 개인들 될 수 있도록 함께 오늘 이 새벽부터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오늘도 이 새벽에 주의 영광을 바라보며 그 압도된 하나님의 사랑 안에 우리가 거하여 머물러 주님을 드러내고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하나님의 백성들로 살기를 소원합니다. 은혜로 은혜로 부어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주의 영광이 하나님 찬란하게 비치는 그 찬란함이 우리의 교회 가운데, 우리의 성도님들의 모든 삶 가운데 일어나서 정말 비춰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 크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충만 교통 역사하심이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며 그 임재와 함께 그 영광이 우리의 삶을 통해 모든 우리의 인생을 통해 비춰지고 돌려질 그 기대와 꿈을 꾸며 기도할 우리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 우리 사랑이 흐르는 교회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